안녕하세요, 언더독입니다. 자, 이번 영상도 사업하는 분들, 특히나 마케팅에 고민이 많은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영상이 될 겁니다. 사람들은 왜 그 물건을 샀을까? 많은 사람들이 아이폰을 사고 또 어떤 많은 사람들은 갤럭시를 사고, 왜 그 사람들은 그런 선택을 했을까요? 그리고 더 궁금한 거는 다른 사람한테 영향을 받지 않고 순전히 내 결정, 내 선택만으로 그 물건을 선택했는지, 내가 정말 원해서 저 물건을 샀는지가 궁금합니다. 이런 고민들이 많았는데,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의 심리를 알면 반대로 이용해서 내가 물건을 팔 때 더 팔기가 쉽겠죠. 이 질문에 대해서 항상 궁금해했었는데 이런 대답을 이 보이지 않는 영향력이라는 책에서 그 답이 잘 나와 있고 그 중에 세 가지 중요한 내용을 뽑아봤어요. 뭐 이 책에서는 이런 걸 사회적 영향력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카멜레온이 되어라. 두 번째는 차별화를 이용해라. 세 번째는 나보다 바로 앞에 있는 사람을 동료로 두어라 입니다. 이 세 가지를 잘 이용하면 나한테도 도움이 되는 방법이 있고 다른 사람한테 영향을 줄 수도 있고 집이나 직장에서 성공할 수가 있죠. 자, 첫 번째, 카멜레온이 되어라. 이 이야기는 바로 상대방을 똑같이 따라해라 라는 말이죠. 그 사람을 따라함으로써 같은 소속감을 느끼고 같은 집단이 되고 같은 공동체가 되는 거죠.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거래를 하고 가망이 없어 보이는 상황에서도 어떤 협상을 끝까지 잘 마무리 지을 수 있을까요? 수많은 협상의 결과를 다 이렇게 추적한 끝에 협상을 성사시킬 수 있는 기회를 다섯 배나 높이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가망이 없어 보이는 상황에서도 효과적이라는 것을 발견했다고 해요. 그게 바로 협상 상대의 태도를 그대로 따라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카멜레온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상대방하고 이렇게 마주보고 앉아있겠죠? 그 사람의 행동을 똑같이 따라하는 겁니다. 상대방이 이렇게 코를 만지면 똑같이 코를 이렇게 똑같이 따라하는 거죠. 그리고 의자에 이렇게 푹 기대 앉아 있으면 똑같이 이렇게 푹 기대서 앉는 거죠. 근데 어색하지 않게 해야겠죠. 너무 티나게 딱딱하게 이렇게 하면은 그거는 눈에 금방 티가 나겠죠. 상대방이 다리를 꼬면은 나도 다리를 똑같이 꼬는 거죠. 이 카멜레온이라는 동물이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 몸의 색깔을 바꾸는 능력을 갖고 있는 것처럼 내가 이번 거래를 꼭 성사를 시켜야 될 때, 예를 들어서 뭐 월세를 계약해야 된다든가, 그런데 그 가격을 깎고 싶어, 내가 원하는 수준의 가격까지 깎고 싶다라고 한다면 상대방하고 똑같이 행동을 따라하면서 그 사람하고 공동체를 형성시킴으로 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누그러뜨리는 거죠. 여러 가지 협상 자료를 검토하면은 거래를 성사시키는데 이 방법이 분명히 효과가 있었어요. 꼭 어떤 이런 협상이나 거래를 할 때만 이 방법이 통하는 게 아니라 비슷한 상황에서도 이게 다 통해요. 우리가 밥을 먹으러 갔을 때 아웃백이나 이런 데를 가보면 그 알바생들이 교육을 받고 우리한테 메뉴를 받잖아요. 그때를 잘 살펴보시면 주문을 받을 때 우리가 말한 메뉴를 그대로 따라하는 그 모습을 본 적이 있으시죠? 이거에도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이게 팁 문화가 있는 나라에서는 손님들이 말하는 걸 그대로 따라하면서 팁이 칠십 퍼센트가량이 증가한다는 연구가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있는 건데 스피드 데이트라고 해서 남자하고 여자하고 여러 명이 만나서 뭐 한 오 분, 십 분씩 잠깐 얘기하고 상대방을 바꿔서 또 얘기하고 또 바꾸고 이런 식으로 바꿔가는 그 미팅 모임을 speed dating이라고 해요. 그 스피드 데이트를 할 때도 효과가 있다고 해요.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 사람의 말투, 억양, 그리고 행동을 따라하면서 성사율이 높았어요. 그리고 교제할 가능성도 오십 퍼센트나 증가를 했어요. 앞으로 미팅 나갈 때, 소개팅을 나갈 때 이 방법을 꼭 쓰세요. 그런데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 갑자기 든 생각이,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날 따라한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나도 그 사람이 마음에 들려나? 어쨌든 요즘 취업하기도 힘든데 면접을 볼 때는 면접관의 말투나 행동을 모방하게 되면 면접관의 마음이 편안해져서 더 이렇게 편안한 면접 분위기가 이루어졌어요. 이게 상대방의 행동을 모방을 하면은 친밀감과 유대감이 형성이 됩니다. 우리가 친구들하고도 이렇게 유대감이나 친근감이 있는 게 같은 경험을 공유하고 같은 언어나 뭐 은어 같은 거 있죠? 비속어나 이런 것들을 비슷하게 쓰는 경향이 있죠. 그러면서 집단의 유대감이 형성되니까 더 끈끈해지는 거랑 똑같은 원리죠. 똑같은 행동을 하면서 우리는 같은 편이라는 이런 미묘한 흐름의 변화가 생기는 거죠. 사람이 인식을 못하는 사이에. 카멜레온이 환경에다가 자기 몸 색깔을 똑같이 따라하는 것처럼 우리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보이지 않은 영향력들이 작용을 하고 있었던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기 쉽죠? 우리가 같은 고향 사람을 만난다거나 이렇게 사투리가 심한 지역의 사람들끼리 만나면 더 친근감이 느껴지고 유대감이 형성되는 것처럼, 그걸 반대로 이용하면 내가 어떤 거래를 성사시키거나 내가 마음에 드는 여자를 꼬시고 싶다고 하면은 그렇게 행동을 따라함으로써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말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사람들은 다른 사람하고 똑같은 걸 원하지 않을 때도 있어요. 이게 상황마다 틀린 거죠. 이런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주는 거는 자석하고 똑같은 거죠. 같은 극끼리 되면 밀어내고 다른 극끼리 하면 또 달라붙고. 그래서 이 두 번째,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차별화를 이용하라고 했죠. 자, 이런 연구를 했어요. 소비 심리학자들은 맥주 시음 행사를 하면서 연구를 한 거예요. 이 고객들한테 네 가지 종류의 수제 맥주를 공짜로 제공을 했던 겁니다. 맥주를 마시고 고객들은 몇 가지 질문에 답을 해야 됐던 거죠. 자, 자기가 선택한 맥주에 얼마만큼 만족을 했는가? 혹시나 다른 종류의 맥주를 마시고 싶지는 않았는가? 자, 근데 이 실험에는 한 가지 중요한 세부 설정이 있었어요. 자, 한 그룹은 우리가 보통 식당에 가면 주문을 받는 것처럼 메뉴판을 주고 맥주에 대한 설명을 쫙쫙쫙쫙 해준 다음에 한 명 한 명 이렇게 주문을 받는 그런 방식으로 맥주를 고르게 했어요. 자, 두 번째 그룹은 개별적으로 주문을 받았어요. 메뉴판을 똑같이 주고 맥주에 대해서 설명하는 건 똑같은데 원하는 맥주를 각자 옆에 사람이 보이지 않게 따로따로 메모지에 주문을 받은 거죠. 다른 사람이 뭘 주문했는지 모르게 주문을 받은 거예요. 뭐 선거 투표할 때도 이렇게 하죠. 주문 상황은 두 그룹이 똑같았어요. 그리고 나서 이 실험의 결과를 이제 모아서 분석을 해보니까 양쪽이 크게 차이가 많이 났어요. 대충 예상은 했겠지만 이 첫 번째 그룹, 남들이 뭘 주문했는지 아는 그룹은 자기가 선택한 맥주에 대한 만족도가 낮았어요. 서로가 뭘 주문했는지 모르는 이 두 번째 그룹에 비해서 세 배 이상으로 후회를 많이 했어요. 왜 그럴까요? 이게 남들하고 다른 맥주를 고르려다 보니까 자기 마음속에 이 순위, 삼 순위에 있던 맥주를 고르게 된 거죠. 자, 이렇게 말을 어렵게 써놨는데 쉽게 보면 이래요. 앞에 친구가 이걸 시켰으니까 다른 친구는 다른 걸 시키고, 세 번째 친구는 그럼 난 똑같은 거 시키면 좀 뭐하니까 다른 걸 시켜볼까? 이렇게 다른 걸 시켜서 같이 먹으려고 한 것처럼. 그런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같이 나눠 먹어도 내 앞에 있는 걸 더 많이 먹게 되죠. 그쵸? 남의 걸 뺏어 먹기가 좀 뭐하니까 속으로 좀 약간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 우선 내 앞에 있는 거는 더 내가 더 많이 먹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잖아요. 그 실험인 거죠, 뭐 이게. 결국에 앞에 사람이 뭘 시켰느냐에 따라서 똑같이 않은 걸 시키려다 보니까 내가 더 만족을 못하게 됐다. 이런 결과예요. 맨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때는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한 집단이 되길 원하지만 어떤 때는 남과 달라지기를 원하죠. 이 경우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은 너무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는 거는 싫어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맛집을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사람들이 많이 간다 라고 하니까 가는 사람이 있지만 이전부터 여기를 다니던 사람들은 더 이상 여기가 가기 싫어지는 심리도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새로운 데를 찾아서 거기를 또 찾아내고 인스타에다 올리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죠. 뭐 가수가 그런 예도 되죠. 어떤 인디밴드를 내가 좋아하고 있었는데 사람들한테 갑자기 인기가 많아지고 티비에 나가고 대중적으로 음악적인 뭐 성공을 거두게 되면은 인기가 별로 없는 다른 인디밴드를 찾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뭐 여기까지 정리를 해본다고 하면은 카멜레온처럼 모방을 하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달라지고 싶어서 차별화를 원하는 그런 대중적인 심리를 살펴봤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 세 번째 말씀드릴 거는 이런 사회적인 영향력을 이용해서 내가 더 발전하는 그런 방법, 나보다 바로 앞서 나가는 그런 사람을 동료로 선택해라. 자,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싫고 늦잠 자고 운동하기 싫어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행동으로 옮기게 되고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면 다른 사람들이 그게 영향을 받을까요? 그런 전염성. 내가 이렇게 으쌰으쌰하고 있으면은 옆에 동료도 같이 으쌰으쌰 하는 게 진짜 맞을까? 보통 사람은 자기를 평가할 때 자기가 뭐 티비에서 봤던 사람 아니면 어디서 들었던 사람, 그런 사람들하고 비교를 하게 돼 있죠. 자, 캘리포니아에서 주민들을 상대로 한 유명한 실험이 있어요. 이 실험은 다른 책에서도 많이 나오니까 이 실험은 꼭 들어두세요. 저도 여기저기 책에서 이 실험에 대해서 나왔는데 이 책에서 나온 시-, 이 실험에 대한 이야기가 가장 정확하고 세부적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자, 읽어볼게요. 캘리포니아의 이 지역은 여름에는 너무 더워서 에어컨을 사람들이 엄청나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너무 추워서 난방기를 엄청 돌리죠. 그만큼 전기를 엄청 많이 쓴다는 그 지역이었어요. 이런 이유로 해서 과학자들은 에너지 절약을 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시도를 해본 거예요. 이 주민들을 상대로. 이 호텔에서 우리가 방해하지 마세요, 이렇게 팻말을 문고리에다 이렇게 걸고 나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에너지 절약을 장려하는 그 메시지를 전달한 것입니다. 어떤 메시지가 잘 효과적으로 이 사람들을 행동을 옮기게 할지 그 실험을 해본 거예요. 네 개의 그룹으로 나눴어요. 이 지역을. 그리고 일 번 그룹에 해당하는 이 지역 주민들의 집에는 돈 절약을 강조하는 메시지를 팻말로 걸은 거예요. 에어컨 대신 선풍기를 사용하면 돈을 절약할 수 있다 라는 그런 문구를 담은 거였죠. 이 번 그룹은 환경과 관련된 메시지였어요. 선풍기를 사용해서 온실가스를 줄이자는 그런 호소문을 걸었던 거죠. 삼 번 그룹은 바람직한 시민이 되자 라는 그런 메시지였어요. 후손들을 위해서 선풍기를 사용하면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다라는 것이었죠. 이런 팻말들을 문고리에다 다 걸고 전기 사용량을 한 달 전하고 한 달 뒤를 이렇게 살펴본 거죠. 자, 첫 번째가 돈 절약하자 라는 거였죠. 그리고 두 번째가 환경을 뭐 아끼자 이런 거였죠. 세 번째는 바람직한 시민, 뭐 후손들한테 깨끗한 지구를 남겨주자 이런 식의 메시지면 뭐가 제일 효과적일 것 같아요? 저도 이 번 환경을 이렇게 좀 강조를 하면은 이게 먹힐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실험의 결과에서도 예측하기로는 이 번이라고 다 생각을 한 거예요. 하지만 그게 틀렸죠. 이 세 가지 다 효과가 없었어요. 전기 사용료에는 전혀 효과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네 번째 방법이 효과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 사 번 그룹에 있는 지역 그 주민들 문고리에는 왜 에너지를 절약해야 하는지 이런저런 설명이 필요 없이 간단하게 사회 규범을 하나 만들어줬어요. 그러니까 지역 주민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알려준 거죠. 이런 내용이었어요. 조사 결과 에너지 절약을 위해 지역 주민 중 칠십칠 퍼센트가 에어컨 대신 선풍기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당신도 에어컨을 끄고 선풍기를 켜세요 라는 그런 문구를 남긴 거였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사람들은 선풍기를 사용을 했고 에너지 사용량은 이 지역 사 번 그룹의 지역 주민들은 에너지 사용량이 줄어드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이걸 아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이 에너지 절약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걸 잘 생각해보면 이성하고 행동하고는 틀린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하면 좋은 거는 알지만 행동은 틀려요. 그러니까 이성에 호소하는 방법으로는 절대 효과가 없는 거죠. 이 정치판도 봐요. 서로 설득하려고 각자 다른 자료만 갖고 와서 싸우는데 결국에 설득되는 사람은 없잖아요. 자, 여기에서 다른 사람들이 우리가 더 열심히 일을 하게 하거나 에너지 절약에 우리한테 영향을 준다는 것도 알 수가 있게 됐죠. 자, 그런데 이게 좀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옆에 사람이 이렇게 영향을 준다고 해서 나도 그대로 똑같이 영향을 받게 될까요? 이것도 상황마다 틀린 거예요. 우리가 헬스장에 가서 운동 잘하는 사람하고 운동을 하고 싶어지죠. 그리고 공부 잘하는 친구랑 같이 공부를 하면은 많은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죠. 이럴 때 의욕을 느낄까요? 반대로 의욕 저하가 올까요? 그쵸? 잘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진짜 상황마다 틀린 것 같아요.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하는데 이 운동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몸 이렇게 근육질 우락부락하게 나온 거 보면은 나도 운동을 하고 싶어지죠. 근데 어떤 때는 너무 우락부락하고 나는 안 그러니까 이게 운동이 하기가 싫어져요. 이 차이, 이 기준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 경쟁이란 말이 다른 사람에 비해서 얼마나 뒤처져 있느냐 라는 그런 말이죠. 다른 사람에 비해서 내가 조금 뒤처져 있다고 하면은 이 목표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뛰려고 해요. 더 운동을 하려고 하고. 달리기 할 때 그런 느낌 많이 받죠. 내 앞에 상대가 저 앞에 가 있어요. 그러면 포기하게 되죠. 그런데 내 앞에 상대가 바로 앞에 뛰고 있다. 그럼 끝까지 더 많이 가게 되죠. 힘을 내게 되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 비교를 했을 때 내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가 그게 중요한 동기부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세 번째를 나보다 조금 더 앞선 사람을 동료로 두어라 라는 게 그 말이었어요. 뭐 영업이라고 보세요. 이 영업사원 팀이 있는데 이 사람들 매출 올리고 싶으면은 보통 하는 방법이 일 등부터 뭐 꼴등까지 매출을 쫙 보여주잖아요. 그러면 꼴등은 더 포기를 하게 돼 있어요. 일 등은 너무 잘하니까. 꼴등은 한 달에 차 한 대를 팔았는데 일 등은 막 삼백 대를 팔아. 그럼 진짜 못하겠죠. 그런데 이 방법을 써야 되는 거죠. 꼴등이면은 꼴등 바로 앞에 있는 사람의 정보를 이 꼴등한테 주는 거죠. 삼 등한테는 일 등의 정보를 안 가르쳐주고 이 등의 정보를 주는 거죠. 이 등이 얼마나 팔았는지. 그럼 나랑 별로 차이가 안 날 테니까 더 노력을 해볼 그런 용의가 생기는 거죠. 그런데 격차가 너무 많이 나는 사람하고 비교를 해보면 하기가 싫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비슷한 사람과 경쟁을 하게 되면은 성과를 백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를 낼 수가 있다라는 말이죠. 이게 영향을 받는 거죠. 결론적으로 사람은 끊임없이 다른 사람하고 영향을 주고 받고 이렇게 됩니다. 사람은 카멜레온처럼 다른 사람을 모방하고 싶기도 하고 다른 사람과 또 달라지기를 원하기도 해요. 차별화를 원하는 거죠. 나는 남들과 달라 라고 하면서 아이폰을 사고 싶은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이걸 모방할 것인지 차별할 것인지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자기보다 바로 앞서 나가는 사람을 동료로 만들면서 이 경쟁구도 라이벌로 만들면서 동기부여를 받는 것에 대해서 지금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에 이 이야기들을 다 들어보면은 주변 사람들은 무조건 우리한테 영향을 주는 건 아니에요. 잘 들여다보면 행동에 동기만을 부여할 뿐이죠. 이걸 받고 내가 이쪽으로 갈 건지 저쪽으로 갈 건지 어쨌든 이게 근거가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사람들이 어떻게 영향을 주고받는지 실제로 영향을 주고받고는 있어요. 그리고 대중들은 왜 그 물건을 샀는지, 왜 그 영상을 선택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통찰력을 가진다고 한다면 이걸 가지고 다른 사람을 바꿀 수도 있고 이걸 가지고 내가 좋은 영향을 받아서 더 성장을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